<laughs> 야, 세상 많이 좋아졌네. 어? 아, 뭐야. 지금 안방에 있나 지금? 그렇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귀신이 저거. 밖으로 나온 것 같은데 지금? 아닌가? 눈 감아 일단. 일단 눈 감아. 자, 앞으로 4분만 버티면 돼, 4분만. 야, 이게 쫄리는구나, 이렇게 시간 때문에. 이거 잘해야겠다. 근데 갑자기 눈 떴는데 귀신 있을 수 있는 거 아니야, 또. 3분 50초. 나왔어잉? 나왔어잉? 귀신 나왔어잉? 귀신 나왔어잉? 귀신 나왔어잉? 근데 귀신이라 하기에는 좀 너무 귀여워, 귀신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laughs> 귀신 쟤 뭐야. 야, 귀신 방송 탔네. 야, 이거 실시간으로 유튜브로 방송하면 재밌겠다. 어? 야, 게임이 이런 재미가. 아, 뭐야. 아, 맞다. 공포. 수치 100, 수치 100 올라갔지. 뭐, 암튼간에, 그래. 이런 재미구나. 근데 아까 내가 서있던 그, 숨어있던 그 장소가 명당인가? 귀신이 그쪽으로 안 오죠. 나의 판단력은 역시 괜찮았어. 집안에 있으면은 걸릴 확률이 높아. 집안은 도망가기가 힘들잖아. 밖으로 나가서 돌아다닐 수 있으면 차라리 밖이 나아. 어? 카메라 설치하고 집 밖에서 감시하는 거지. 어때요? 응? 굿인가? 자, 근데 누가 보면은 카메라 설치하고 이런 거 봐서는 누가 보면 스토커인 줄 알아. 어? 스토커 막 이런 관음증 막 조심해야 돼. 오해 살 만한 일. 어? 어린 나이에 카메라가 이렇게 있는 거는 좀 약간 그건 아닌 것 같고 부모님이 구입한 거겠지? 근데 카메라를 이렇게 4개씩이나 구입을. 자, 오늘 스테이지 그러니까 데이 7까지는 다 못 깨더라도 몇 개는 해보자.
데이 1에는 귀신이 한 마리고 나머지는 데이 7에는 좀 여러 마리 나오겠지. 귀신들 패턴 달라지고. 이렇게 하죠. 데이 1이랑 데이 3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건너뛰어가지고, 자, 홀수로 한번 해볼까? 근데 아까 보니까 귀신이 2층 안 올라간 것 같은데 2층에 숨어있을까 그냥? 눈을 감았다가 떼면은 소리가 이상해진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치. 눈 감았다 뜨면은 소리가 약간 뭉개져요. 약간 이 게임의 문제점이 그거야. 한 개는 근데 여기는 불 켜는 데가 없나? 여기 좀 밝았으면 좋겠는데. 불 켜는 데가 한정돼 있다 보니까. 찾아보자. 집 안에 불이 다 켜져 있으면은 귀신 위치를 잘 알 수 있지. 불 다 켜고 시작해. 아, 소리가 너무, 소리를 좀 줄일게요. 차라리 그냥. 소리가 너무 에바다. 3. 너무 줄였나? 4. 이게 선물 받은 게임이라 뭐 가격은 모르겠는데 비싼 건 아닐 것 같아. 그렇게 비싼 게임은 아닌 것 같아요. 딱 보니까 저렴한 게임인 것 같아 이것도. 근데 뭐 선물이 뭐 가격으로 그게 매길 수 있겠습니까? 뭐 선물해 주신 분 감사합니다. 또 아는 지인분께서 선물해 주셔가지고 본인 그 게임 사실 때 내 것도 같이 구입하셨대요. 잔돈 남아가지고.
자, 이제 시작해볼까? 게임을 시작해볼까? 이제 제가 선물 먹고 튀면은 귀신이 잡으러 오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은 주인공이 나쁜 놈이네. 어? 이거 지 것도 아닌데 들고 튀는 거 아니야? 귀신이 화날만 했네. 그치, 귀신 빡쳤지 지금. 귀신이 빡칠만 하네. 지 것도 아닌데 들고 튀니까. 저기다. 아, 근데 귀신이 귀엽네요. 아. 들었다. 방 안에 들었다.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웃기지? 이런 상황이? 나 이 상황이 되게 웃겨요 지금. <laughs> 저기 있다. 현관 앞에 있다. 현관 앞에. 자, 일단 눈 한번 감아요. 눈 떴는데 설마 또 있는 거 아니지 설마. 자, 다는 못 깨더라도 한 두 개 정도만 깨보자. 잠깐만. 걸린 거 아니지? 저기 있다. 귀신 저기 있다. 귀신 저기 있다. 아, 깜짝이야. 씨. 아, 깜짝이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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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안돼. 걸리면 안 돼. 걸리면 안 돼. 일단 마주친다고 해도 한 번에 죽진 않아. 이게 수치가 100이 되지 않는 이상. 버텨. 강심장이야. 어? 마이크 강하게 잘해야지. 귀신 어딨어? 왜 그래? 귀신 어디 있는 거야 지금? 저기네, 저기네. 왔다 갔다 하네 지금. 귀신이 가까이 있으면은 얘가 무서워하는 건가? 되게 빨리 올라가네 지금. 근데 귀신이 인공지능이 좀 멍청하네요. 근데 귀신이 원래 근데 벽을 막 통과하고 이러지 않나? 보통 귀신이 카메라 한 몇 대 설치를 잘못해가지고.
어디야, 어디? 나 보고 있네. <laughs> 아, 나 보고 있어, 나. 아이씨. 저리 가. 저기 있네, 귀신. 가세요, 아줌마. 이제 2분밖에 안 남았어, 아줌마. 나 여기서 버티면 돼. 나 여기서 버틸 거야, 나. 몰라, 배째 몰라. 자, 83, 85, 86. 자, 90 되면은 눈 감아. 눈 가리고 아웅. 아, 자, 자. 아이씨. 아, 꽤 어렵네, 이거. 2분 남지 않았나? 아, 게임 꽤 어렵네, 이거. 아씨. 야, 만만히 볼 게임이 아니었어. 그치, 한 자리에 가만히 있으면 안 되지. 그러니까 귀신이 다가와서 흘린 게 아니라 귀신이 쳐다보고 있으면은 그것 때문에 이제 야마 도는 거죠, 지금. 알았어. 이번에 장롱 속에 한번 숨어볼까? 자, 이번에는 다른 데 숨어볼게요, 일단. 자, 귀신과의 숨바꼭질 재밌네요. 이번에 카메라 잘 설치해. 카메라를 아까 한 두 대가 벽을 보고 있어가지고 재밌는 장면이 안 나왔어. 안 돌아가네. 됐어. 아, 소리가 그지가, 아유, 진짜. 소리가 그지 같아가지고 눈 한번 감으면은 움직이기가 애매하다. 소리가 쿵쿵쿵 거리니까. 오케이. 한 개는 내가 예능샷으로, 자, 이쪽으로. 내 장롱 안에 숨을 거예요, 내가. 자, 여기를 장롱, 아, 밖에. 오케이. 자, 문 열어놓고 바로 들어간다. 이게 쏙 들어가면 되지? 아, 이거 열까? 이게 쏙 들어가서 문 닫으면 되는 거야. 오케이. 간다! 문 열어놓고 불 켜고.
내 선물! 됐어이? 들어왔어이? 더러운 귀신. 어, 문 열어보네? <laughs> 귀신 문 열어보. 설마 이거 안 열어보겠지? 설마? 설마 안 열어보겠지 이거. 설마 안 열어보겠지? 소리 좀 줄일게요. 이상한 잡음 많이 들어간다. 안 열어보겠지? 아, 죽었어? 아, 공포. 아, 씨. 아, 신경 안 쓰고 있었는데. 아, 다시, 다시. 아, 씨. 차라리 2층 올라갈까? 2층 안 보는 것 같은데. 2층. 아, 씨. 다시, 다시, 다시. 아, 재밌네 이거. 괜찮아, 괜찮아. 카메라 설치를 1층 중심으로 할게요. 귀신의 동선을 알아야겠어. 2층 설치 안 할게요. 어차피 나 2층 안 올라갈 거니까 1층만 보면 되는 거 아니야. 자, 불 다 켜고 싹 다 켜, 불. 됐어. 이건 뭐야? 됐어. 자, 여기서 한두 개는 예능 샷으로 문 열자마자 까꿍. 그치. 이거는 이 방. 됐어이? 자, 시작한다. 시작한다. 간다잉.
<laughs> 이놈의 귀신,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아, 잠깐만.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어딜 들어와 자꾸. 일단 눈 감아, 일단 눈 감아 빨리. 아, 깜짝이야. 아, 저 귀신 매너가 없네. 아, 문 왜 열어요 귀신. 아줌마, 노크는 해주셔야지. 그. 됐어. 어디 갔어 아줌마? 뭐라 카메라에 안 나오는데 지금? 자, 공포 수치 50. 자, 관리 잘해야 돼. 이것만 관리만 잘해도 이겨. 어디 갔지? 아줌마? 삐진 거 아니지 아줌마? 온다 온다 온다. 아, 잠깐만. 아씨, 늦었네. 아씨. 아, 나 진짜 같은 실수 몇 번 하는 거야 지금. 아, 카메라 보다 보면은 저거 신경 못 쓰네. 아, 제발 한 개만 깨보자, 한 개만. 아, 근데 장롱 문을 열어보네. 자, 간다. 자, 이번엔 지대로 간다. 이쪽에 안 돼? 자, 밖에도 설치할게, 밖에도. 이 아줌마가 밖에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으니까. 그치, 한 이쯤을 해서. 그치. 이러면은 이제 잠깐만. 그치, 밖을 볼 수 있지. 좋았어. 그렇지. 이건 뭐야? 어디 거야 이거? 아, 아직 설치 안 한 거구나. 오케이, 오케이. 일로와. 넌 이쪽에.
자, 이번엔 깬다, 이번엔. 어? 가자! 어딨어? 자, 4번 카메라가 밖에 있는 거죠? 3번 카메라. 2번 카메라가 일단 내 바로 앞에 있는 장롱 카메라. 안 나와 있는데? 자, 눈 한번 감을게요. 관리 잘해야 돼, 이제. 자, 피어 관리만 잘해. 피어 관리만. 4분 15초 남았어. 넘어가자, 좀. 아, 좀. 장난질 그만해요, 이제. 갑시다. 됐어. 아니, 귀신이 어디 갔냐? 밖에 있네. 밖에 있다. 지금 들어왔다. 지금 들어왔다. 지금 들어왔어. 지금 들어왔어. 어디 갔어? 밖에서 뭐하니, 귀신? 밖에 있네, 계속. 자, 일단 눈 한번 감을게요. 3분 20초. 이러다가 아까 2분 때 되면은 갑자기 귀신이 천리안 쓰나? 갑자기 막 와요. 좀 있으면은. 밖에 있지. 현관 앞에 있다가 현관 앞에 있어. 쟤 어디를 싸돌아다니는 거야 지금? 야, 집구석 안 들어오냐? 어! 온다, 온다, 온다. 80, 80, 80. 눈 한번 감아. 자, 지금 집 안에 있어요, 지금.
집안에 있어 지금. 집안에 있어 지금. 자, 귀신이 근처에서 문 열고 다 봤으면은 저절로 눈이 떠지니까. <laughs> 뭐야. 아, 앵글이 되게 웃기게 잡히네 이거. 2층 올라갔지 지금. 나 2층 안 올라간 줄 알았는데 2층 올라갔네. 귀신이 근데 생각보다 무섭진 않네. 귀엽게 생겨가지고. 아이고야 아이고야. 귀엽다는 말 취소. 자, 60, 70. 한번 감아, 한번 감아. 자, 1분 20초. 어디 있지? 어디 있냐? <laughs> 뒤통수. 저기요. 그쪽이 아닙니다만. 아, 저 아줌마 진짜 승깔 장난 아니네. 자, 80. 눈 한번 감아. 20초, 25초. 마지막으로 눈 감는 것 같은데 이번에. 15초. 10, 9, 8, 7. 자, 못 찾으니까 난리 나네 그냥. 레벨 컴플리트. 맞네. 이렇게 깨는 거네. 그러니까 데이 1이 레벨 1이고 데이 2가 레벨 2고 데이 3이 3, 3레벨, 4레벨, 5레벨, 6레벨, 7레벨 이렇게. 조금 아쉬운 게 음향 조절이 소리가 약간 거슬리는 소리가 있어. 그게 약간 좀 그래요 좀.